에필로그 이인미. 도대체 하늘은 얼마나 높은가? 도대체 하늘은 얼마나 깊은가? 도대체 하늘은 얼마나 넓은가? 지상의 언어가 부족하여 당신의 사랑 다 표현할 수 없다는 이 변명을 사랑이라 말해 주십시오. 사소한 일상을 살다 문득 우주보다 크신 당신의 시선에 말문이 막히고 마는 이 무지를 예절이라 말해 주십시오. 어느 것 하나 당신을 해석하는 비유 아닌 자연이 없고 어느 것 하나 당신의 입김으로 피어오른 목숨 아니 없으니 애써 쓴 시의 펜을 놓고 마는 이 고통을 상사라 말해 주십시오. 당신만이 치유하는 영생이라 말해 주십시오. 당신의 속내 알아갈수록 이 세상 사랑스럽지 않은 목숨이 없고 온갖 나무와 꽃들, 산과 강과 바다에 빼곡이 써놓으신 당신의 말씀 다 해독하고 싶어지네. 별들의 눈빛 속에 감춰두고서 조금씩 조금씩 꺼내 읽어주시는 당신의 음성, 심장 열어 비춰주시는 당신의 눈빛은 이 얼마나 진실한가. 한 권의 책이 되어 작은 손안에 안긴 우주의 왕, 당신의 사랑은 대체 얼마나 낮은가. 이 세상 뒷골목과 오두막 마지막 사형수의 입술 끝에도 죽은 땅에 새싹 돋으시고 병든 나무에 생기 부으시며 비그친 마을에도 이슬 내리시는 당신의 지구운행은 그 얼마나 신묘하신가.
도대체 어둠은 얼마나 요긴한가? 도대체 사람은 얼마나 존귀한가? 도대체 죽음은 얼마나 큰 희망인가? 아름다운 시작인가? 하늘 가는 장밋빛 문, 인류의 희망이신 당신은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